올해 배드민턴 여자 단식은 단 한 사람의 이름으로 설명됩니다. 바로 세계 최강 안세영. 레벨 천, 칠백오십, 오백, 삼백 등급을 가리지 않고 출전하는 대회마다 우승컵을 휩쓸며 역사적인 기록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압도적 성적에도 불구하고 비더블유에프는 또다시 익숙한 이름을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 과연 이 둘의 라이벌 구도 정말 타당한 걸까요? 올해만 십 번 우승, 그리고 만약 이번 대회까지 우승한다면 남녀 통틀어 세계 최초 십일 관왕이라는 대기록이 완성됩니다. 그런데도 일각에서는 올해의 선수상을 야마구치에게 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안세영의 독주를 흔들 만한 근거가 있긴 할까요? 지금부터 수치로 증명된 안세영의 압도적 시즌, 그리고 반복되는 억지 라이벌 서사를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안세영은 올해 최고 등급인 레벨 천 대회에서 말레이시아, 전영, 인도네시아 오픈 우승을 차례로 가져갔습니다. 레벨 칠백오십 대회에서는 인도, 일본, 중국, 덴마크, 프랑스 오픈까지 다섯 번 정상에 올랐습니다. 여기에 슈퍼 삼백 오를레앙 마스터스, 슈퍼 오백 호주 오픈까지 우승. 말 그대로 출전하면 우승을 의심하는 게 이상한 그런 페이스였습니다. 단 한 시즌에 열네 개 대회 출전, 열 개 우승. 심지어 일부 대회는 부상을 안고 뛰었음에도 기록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독주라는 단어로 설명할 수 없는 레벨입니다. 하지만 비더블유에프는 안세영의 옆에 늘 한 이름을 붙여왔습니다. 바로 야마구치 아카네. 물론 그녀는 세계선수권 우승 트로피를 들었고 늘 상위권을 유지해온 강자입니다. 문제는 이 두 사람을 시즌 내내 팽팽하게 맞붙은 라이벌처럼 묘사하는 서사. 실제 성적과 퍼포먼스를 보면 균형은 한쪽으로 크게 기울어 있습니다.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도 안세영이 앞서고 있지만 하필 수원 코리아 오픈 결승에서 패한 그 한 경기만 라이벌 구도의 재료로 과하게 소비되고 있죠. 최근 가장 뜨거운 주제는 십오 일에 발표되는 비더블유에프 올해의 선수상입니다. 일부에서는 야마구치가 세계선수권 우승을 했으니 그게 더 가치 있다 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세계선수권의 무게감은 인정할 수 있지만 단일 시즌 전체 지배력, 투어의 흐름을 바꾼 영향력, 그리고 숫자로 증명된 결과는 안세영이 압도적입니다. 여자 선수 최초의 월드투어 십 회 우승, 이제는 남자 선수 기록인 모모타 겐토의 십일 회 우승까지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기록이 완성된다면 의심할 여지 없이 올해 최고의 선수라 불러야 합니다. 이제 남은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십오 일 중국 항저우에서 발표되는 BWF 올해의 선수상, 그리고 십칠 일부터 열리는 에이치에스비씨 월드투어 파이널. 이곳에서 정상에 오른다면 남녀 통틀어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단일 시즌 십일 관왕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어쩌면 억지로 붙여오던 라이벌 서사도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질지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스포츠의 본질과 기록 뒤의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